자, 또 하나 논란이 되는 게 이제 뭐 어제 엠비씨에서 보도를 했습니다만 어, 단전 단수 관련해서 계엄령 선포하고 단전 단수 안 했다라고 윤석열이 직접 나와서 본인이 얘기했습니다.
네.
계엄 해제되고 나서 본인은 그냥 단, 만약에 국회의 권능을 무력하게 하려고 했으면 단전 단수 했을 텐데 자기는 그거 안 했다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네.
근데 어제 보도에 보면 단전 단수한 게 국회에서 직접 확인이 됐습니다. 오 분 사십육 초인가 그렇게 그것도 계엄령 해제 결의안이 통과된 이후에 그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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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윤석열의 말은 거짓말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예, 예, 예.
윤석열은 입만 열면 거짓말, 예, 새빨간 거짓말을 일삼는 그런, 그야말로 이런 용어를 쓰면 되는지 모르겠는데 입 <laughs> 하지 말까요?
음, 음. 예, 또 안 되니까 저 안 돼. 이, 이 <laughs> 하지 마세요. 무슨 말 여기 올려주세요. 여러분이 무슨 말인지 아시죠? 그거 예, 하지 마세요.
<laughs> 입만 열면 네네.
또 괜히 종편에서 막 이거 가져다가 이제 전현희 막 공격하니까 하지 마시고 입만 열면 어쨌든 거짓말이다.
<laughs> 네네. 네네. 하여튼 거짓말을 하는 사람이라 그걸 곧이곧대로 믿을 수가 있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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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아, 절대로 믿을 수 없습니다.
단전 단수가 윤석열로 비롯됐다는 증거는 꽤 있습니다.
음, 음. 예, 맞아요.
일단 이상민 장관이 그 맨 처음에 계엄 당일날 그 대통령실에 응접실에 가서 저 멀리 어, 원탁에 놓여 있는 그 문건에 그 단전 단수, 이제 그게 실제로 이제 언론사 소방청을 통해서 언론사 일부를 단전 단수를 제시를 했잖아요.
예. 음, 음, 음. <laughs> 원탁에 있는, 원탁에 있는 거 보였대요. 소모제야 뭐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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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다고. 음, 예, 맞아요. 음, 예, 예, 그랬죠.
그런데 실상은 과연 언론사만 단전 단수를 했겠냐?
음, 음, 예,
그 문건은 지금 이상민 장관은 자기는 안 봤다라고 부인하고 있고, 실제로 그 문건을 봤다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렇게 주장을 하죠. 예, 음, 음, 음.
그리고 그 이상민으로부터 소방청장이 지시를 받았다. 언론사 몇 군데 그 얘기 증언이 나오고 있고요.
전화를 받았죠. 예, 맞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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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그 문건에 과연 언론사만 있었겠냐?
음,
국회의 단전 단수는 없었겠냐? 이 부분이 일단 의문이 제기되고요.
음, 음. 그렇죠.
하여튼 단전 단수는 대통령의 그 각 장관에게, 이상민 장관에게 준 그 문건에 있었을 그 용어 자체는 있었는 거 확실하고, 어느 장소에 대해서는 국회가 포함이 됐냐 이 부분은 아직 밝혀지지는 않았습니다만 있었을 가능성이 높다.
음, 음, 예, 그렇죠. 음, 밝혀지질 않았죠. 예, 높죠. 예,
그래서 대통령의 지시로 비롯된 거다 이렇게 추정이 되고요.
음, 음, 음.
또 하나는 국회에 단전을 시킨 게 칠공칠 김헌태 예, 특임 단장이라고 이제 그 화면에도 나오잖아요.
칠공칠 특임단. 예, 맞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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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근데 통상 군은, 교수님 군대 다녀오셨죠?
예. 당연하죠. 칠 년이나 제가 군대 생활 칠 년 했습니다.
<laughs> 제, 저는 군대를 <laughs> 갔다 오지 않아가지고 잘 모릅니다만, 뭐 군대는 이 복명, 예, 그런 게 있다.
장교로 칠 년 해병대, 해병대에서. <laughs> 그러니까 제가 군대 칠 년 있었습니다. 복명이죠. 예, 예, 맞아요.
명령을 내리면 네, 따라서 복장을 하고 그다음에 그 시행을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내리면 따라야 돼요. 예. 복장하고 해요. 예, 맞아요. 예, 그럼요. 지시를 받으면 그대로 한 번 더 얘기하고 시행을 해요.
네. 네.
맞아요.
네. 그러면 위에서부터 내려오지 않은 그런 명령을 그 밑에 칠공칠 단장이 했겠냐.
예. 예. 안 하죠. 절대로 안 합니다. 그거 안 합니다.
예. 그래서 이거는 분명히 위에서부터 내려왔을 텐데 그러면 가장 최초의 지시자는 당연히 윤석열, 그리고 계엄 문건을 단전 단수하라는 문건을 볼 때에 대통령으로부터 시작된 것이다 라고 볼 수밖에 없는 거죠.
하지 않습니다. 음. 음, 음. 윤석열. 음. 예. 음. 그렇죠. 맞아요.
네, 네.
그러니까 원래는 만약에 지시를 안 받은 행동을 하려면 보고를 해야 돼요.
그렇죠. 네.
전화해서 이렇게 이렇게 하겠습니다 하고 승인을 받고 하지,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보고도 안 하고 승인도 안 받고 자기 마음대로 한다고요?
네.
그, 그런 사람은 없어요, 세상에.
네. 그래서 김병주 최고위원께 이제 사성장군 출신이잖아요.
군인은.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제가 여쭤봤어요.
그렇죠.
이런 게 가능하냐.
예. 음.
그랬더니 군대를 다녀온 사람은 그것이 가능하지 않다는 거 누구나 안다.
음. 다 알아요. 그럼요.
근데 윤석열은 군대를 안 갔다 와가지고 이런 복명, 복창 이런 걸 모르기 때문에 그런 거짓말이 통할 거다 생각하는 것 같다.
안 갔다 왔잖아요. 그냥 하는 거죠. 몰라. 예. 아, 진짜. 그래서 열중쉬어도 못했잖아요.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때 행사할 때 열중쉬어, <laughs> 부대 열중쉬어를 못해가지고 <laughs> 참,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laughs> 아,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지시를 해서 단계적으로 와서 칠공칠 단장이 그 명령을 수행한 걸로 봐야 된다.
음, 음, 예, 음. 그럼요.
이렇게 예, 보입니다.
당연히 그렇게밖에 볼 수 없고, 그리고 이제 예를 들면 단전단수 관련해서는 이진우 수방사령관이 계엄 전에 여의도 변전소를 방문했다는 내용도 있잖아요. 거기서 확인해봤다는 거예요.
네, 네, 네,
여기서 전기를 단전하면 국회도 뭐 같이 없어지냐 이런 얘기를 물어봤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면 이거는 미리 준비했다고밖에 볼 수 없다. 그리고 말씀하신 것처럼 단전 단수, 그 이상민도 저는 그런 거짓말이라고 저는 생각하는데요.
네,
아니 하, 분명히 김용현이 뭐라 그랬습니까? 행안부 장관에게도 문서를 줘, 종이를 줬다 그랬고요.
네,
자기는 안 받았대요. 안 받았다고 그러잖아요.
네.
근데 원탁에 있는 걸 보, 아니 이제 의원님도 연세가 있어, 저도 이제 나이가 있어서 노안이라 안 보이거든요. 이거 앞에 있는 것도 잘 안 보여요.
노안은 원근법으로 멀리는 볼 수 있습니다.
<laughs> 아니 뭐야 이게, 저기 있는 게 보이냐고요.
<laughs>
그것도 그 언론사 이름까지 다 봤어요. 와이 뭐 뭐 엠비씨 뭐 <laughs> 제이티비씨.
그래서 이상민 장관이 몽고인 썰, 이게 제기가 돼요.
그러니까 그런 얘기가 있었죠.
몽고인들이 눈이 워낙 좋아가지고 뭐 육 점 영, 칠 점 영 이런다고 하더라고요.
시력이 좋아요. 예, 예, 예. 사냥하고 이래가지고. 예, 맞습니다.
아니면 육백만 불의 사나이 썰.
<laughs> 사나이. 그러니까요.
이 요즘 분들은 잘 모르시겠지만 옛날에 멀리서 뚜뚜뚜뚜 하면서 다 보는 그런 초능력을 가진 사람이 있었는데 그런 정도의 능력을 가져야 저 멀리 탁자에 있는 그 문건에 그 언론사 어디인지 뭐 이런 것까지 다 볼 수 있는 거죠.
예. 옛날에 예, 볼, 다 보죠. <laughs> 소모즈는 귀로 듣고. 예, 맞습니다. <laughs> 보이는 거죠. 예. <laughs> 네. 음. 그러니까요.
그래서 그거는 뭐 우리가 우스갯소리로 얘기하지만 이상민이 거짓말했을 가능성이 높다.
네. 음. 한 거, 가능성이 높다. 예.
그, 예.
그리고 실제 본인이 소방청장한테 왜 전화를 하냐고요. 그럼 그것도 이상하잖아요.
그것도 뭐 격려차 전화했다는데 <laughs>
<laughs> 무슨 지금 내 계엄 일어났는데 무슨 격려를 해요 지금. 계엄.
대통령이 그 홍장원 국정원 일 차장에게도 격려차 정원했다.
네. 네. 참 어처구니가 없습니다.
어떻게 그냥 똑같은 그 선후배가 그렇게 그냥 금방 누가 봐도 알 거짓말을 똑같이 하고 있는지.
아, 그 거짓말을. 예. 예. 그냥 해요 막. 예예예.
예.
참.
그래서 다 그래서 그 상대방에게 의해서 그게 다 거짓임이 드러나잖아요.
음. 음. 드러났죠.
소방청장도 이 지시를 받고 이상민의 지시를 단전단수 지시를 받고 그 밑에 이제 자기 또 부하들에게 그대로 다 지시를 했잖아요.
예. 그 얘기했죠 또. 맞아요.
소방청장이 왜 뜬금없이 단전단수를 또 특정한 이런 언론사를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그거 할 수도 없어요. 권한도 없고. 예. 그거 안 되죠.
예.
그러니까 이게 너무 이제 좀 지나서 지금 잘 해결돼서 그러니까 계엄이 해제가 돼서 다행인데 끔찍하잖아요. 만약에 본관이 그때 당시에 이제 본관에 계셨으니까 이게 그 투표하는 게 다 올라와야 되고 전자로 돼 있으니까 그다음에 띄워야 되고 투표도 전자로 하잖아요.
네.
만약에 그 시점에 전기가 단전이 됐다. 그럼 못 하는 거잖아요.
못하는 거죠. 저희들이 그때 당시에 사실 어떤 분위기였냐면 본회의장에 딱 모여 있는데 이제 우리 또 그런 걸 좀 예측을 했어요.
예. 예. 음. 음음.
혹시나 단전을 하면 어떡하냐.
음음. 네, 예예예.
그러면 뭐 모니터라든지 이 전자로 진행되는 모든 표결 절차가 사실상 중단되잖아요.
음음. 음. 중단되죠.
깜깜해지면. 그리고 그때 계엄군이 쳐들어오면 그냥 하나씩 끌려가면 사실은 끝이잖아요.
예예예예. 들어오면 예. 끌어나죠. 그렇죠.
그럴 가능성을 저희들이 사실 매우 걱정을 했습니다.
어. 음.
그래서 어, 당시에 의장은 그래도 절차를 밟아야 된다.
밟아야 된다. 근데 빨리 하자고 그랬죠, 민주당.
예, 근데 우리는 너무 급하다.
예예.
지금 그럴 때가 아니다.
맞아요, 맞아요. 예예.
그냥 구두로 하자. 그냥 뭐 아니면 수기로 하자.
예예예예예. 음음.
손들어서 하자. 뭐 이러면서 지금 급박하게 진행되니까 그런 기존의 그런 의사 진행 절차를 좀 과감하게 생략하고 빨리 진행하자.
음음 음음. 음. 음. 음음. 예.
이런 걱정을 많이 하고 막 일부 의원들은 빨리 합시다 하고 고함도 지르고 그랬거든요.
예. 맞아요. 예, 맞아요. 그랬죠. 예예.
근데 다행히 의장께서 절차를 차근차근 밟아서 시간을 두고 하기는 했는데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뭐 잘 하셨는데 그때 당시는 그 정도로 절박한 거였어요.
예. 음. 잘 지 짚었어요. 맞아요. 예. 음음음음. 예예 예예예. 그렇죠. 절박하죠. 예.
그래서 만약 계엄군이 좀 더 빨리 들어와 가지고 좀 더 빨리 의결 전에 단전을 했다면 사실은 끝났습니다.
예예. 예. 예. 했 했다면 못 하는 거죠. 그렇죠. 끝나는 거죠.
근데 이제 계엄군이 늦게 진입을 했고 단전이 계엄 해제한 직후 오 분 정도의 그 단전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음음음. 직후에. 예, 맞아요. 예예. 그러니까요.
근데 그것도 지하 일 층 부분만 한 겁니다.
이 지하 일 층 맞아요. 예예예예.
그래서 지금 본회의장이 있는 지상 이 층은 사실상 못한 거죠.
그렇죠. 음음음. 예예예. 못한 거죠. 예예.
근데 그러니까 아마 이제 그 배저, 단, 그런 전기 시스템이 좀 복잡해서 지하만 했지만 뭐 그때는 이제 뭐 위에 단전을 하더라도 이미 이제 상황은 종료됐으니까 상관은 없지만 계속적으로 이 단전을 해서 국회의 계엄 해제 표결을 무력화했다.
잘 몰랐겠죠. 예예예예. 예예 예. 끝난 거니까. 예예. 종료됐으니까. 예. 음. 음.
하려고 했다.
음.
이거는 증거로 명백히 드러난 거죠.
증거는 명백한 거죠.
그래서 윤석열이 경고였다.
그렇죠. 음.
뭐 국회의원 끌어내라고 한 적 없다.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음.
단전 단수 뭐, 뭐 한 적 없다.
예. 음.
이 말은 새빨간 거짓말이라는 게 확인이 된 거죠.
그렇죠. 음. 맞습니다.
네.
이런 거짓말을 그냥 밥 먹듯이 해요. 입만 열면 거짓말이에요.
입만 열면, 입만 벌리면 <laughs> 아, 정말 너무 화가 나니까요.
거짓말. <laughs> 땡땡이다. <laughs> 세 글자로 줄여서. 네, 맞습니다.
네네.